안녕하세요, 임스입니다. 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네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일이 너무 바빠져 가지고 영상에 조금 신경을 못 쓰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열심히 영상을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가스차의 혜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LPG차 출고 가격이 이제 휘발유차보다 이제 저렴하게 출고가 되고 있고, 그다음에 연료비가 저렴하기 때문에 이제 뭐 주유비가 저렴하다. 요거는 이제 혜택이라고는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내용 중에 하나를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가스차는 3종 저공해 차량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1종이 보통 전기차라고 보시면 되고, 2종이 하이브리드, 이제 3종이 가스예요. 그래서 가스차는 저공해 차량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정부에서 지원하는 이제 저공해 차량에 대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많지는 않아요. 크지는 않은데 일단 공통적으로 운영이 되는 게 공영주차장 50% 할인이 있습니다. 공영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경차 가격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1시간에 4,000원, 5,000원 정도 하는 주차비를 2,500원, 3,000원으로 절반이나 감소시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혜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저도 이제 거의 10년 가까이 LPG차를 타면서 이게 할인이 된다라는 거를 올해 알았어요. 그래서 그동안 주차장을 100% 다 내고 이용을 했었는데 조금 속상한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가스차를 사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런 부분 체크를 하시면 좋겠고요. 요게 차종마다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가스차, 이제 중형 가스차가 두 대잖아요. 그래서 로체하고 올란도가 있는데, 로체는 저공해 3종 혜택을 받습니다. 근데 올란도는 저공해 차량으로 분류가 안 돼요. 그래서 올란도를 제외하고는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이제 소나타나 K5, 그다음에 로체, 요런 류의 그 가스차들은 모두 저공해 3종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요런 차를 타시는 분들은 반드시 등록을 해서 주차비 할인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요거 할인을 받으시려면 저공해 스티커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공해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신차를 사실 때는 차량 이제 출고해 주시는 딜러분들이 보통 준비를 해주시고 딜러분들한테 요청을 하면 됩니다. 근데 내가 중고로 차를 샀다, 근데 저공해 3종 스티커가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분증이랑 자동차 등록증 가지고 가까운 구청 방문을 하시면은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꼭 발급을 받으셔서 주차 할인 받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제 주차 할인을 받으실 때 주의할 점은 자동으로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주차 관리인분이나 혹은 이제 무인 정산기 같은 경우에는 그 인터폰 눌러가지고 저공해 3종이라는 거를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이걸 뭐 근데 이제 매번 보여주는 건 아닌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이용할 때는 이제 꺼내서 보여줬는데 차량 앞에다가 붙여놓으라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다음번에 이용을 할 때 보니까는 자동으로 이게 그 시스템에 등록이 돼서 그런지 안 보여줘도 무인에서 이제 처음에만 신호 누르고 스피커폰 눌러가지고 등록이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자동으로 이제 번호판 보고서 50% 할인으로 인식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공영주차장 이용하실 때 이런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지하철 환승주차장 요금은 80%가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저는 환승주차장을 이용해 본 적은 없어가지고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지는 잘 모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출고가도 저렴하고 유지비도 저렴하고 그다음에 각종 혜택까지 주차에 관한 부분 주어지기 때문에 이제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정말 으뜸인 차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이제 착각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공영주차장에서는 50% 할인 해서 경차랑 똑같이 할인되지만은 고속도로 통행료는 그냥 일반 차량이랑 똑같아요. 경차처럼 할인을 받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체크를 하시고요. 저도 그래갖고 이제 가스차 타시는 분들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혜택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꼭 체크하셔가지고 공영주차장 할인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